그래서 바울 사도는 그는 결혼도 안 했어요. 결혼도 안 한 사람이 무슨 부부 문제를 얘기를 하고 자녀 문제를 얘기를 하고 부모 문제를 얘기를 하냐. 여러분 이상하잖아요. 그러나 오늘 바울이 말한 것은 경험에 의해서 말하는 게 아니고 남자와 여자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의 영감으로 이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권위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경험으로 하는 거는 한계가 있습니다. 경험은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하나님으로부터 영감을 받아서 가정을 지으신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따라 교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를 마무리하면서 6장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다. 세상에서 가장 옳은 것이 뭐냐? 부모에게 순종하는 거다. 자녀들아 너희 부모는 어떤 분이십니까? 해산의 고통을 통해서 자신을 이 땅에 탄생시키신 분이 부모입니다. 부모. 자녀 없는 사람은 있을 수 있으나 부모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 부모님 계십니다. 우리는 자녀였고 또 어머니였고 아버지였고 지금은 또 할머니 할아버지였잖아요. 이 올라가는 거예요. 자녀였다가 결혼해가지고 엄마 아빠가 되고 또 자녀가 나서 결혼하고 아이를 태어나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는 거죠. 이름이 자꾸 바뀌면서 가는 거예요. 자녀가 옳게 행하는 것은 주 안에서 순종하는 것이고 부모님이 옳은 길을 가는 것은 주 안에서 가는 거예요. 언젠간 우리도 다 흙으로 돌아가잖아요. 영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믿는 사람은 천국으로, 우리 육체의 집에 살다가 우리의 영혼이 천국으로, 믿지 않는 사람은 음부로 내려가잖아요. 간단 말이에요. 그럼 안 믿으면서도 10년, 때로는 50년, 몇 년 후에 오는 그 사망을 생각지 않고 뚜벅뚜벅 가는 사람 보세요. 불쌍하지 않습니까? 미래를 생각하지 않고 사는 사람들, 지옥을 생각하지 않고 사는 사람들 보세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천국과 지옥을 믿는 사람이라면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에 이루어야 된다고 하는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하는 거죠. 그 마음으로 얼음 위에 집 짓고 바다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그들을 향해서 빨리 나오라는 거죠. 이게 전도하는 거죠. 그러니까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마음의 불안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말합니다. 주 안에서 순종하라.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그랬습니다. 그리고 공경이라고 하는 말은 공손히 받들어 모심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함부로 하지 마라. 부모 업신여기지 마라. 성경에도 보면 그런 말을 하지요. 마태복음 15장 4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셨으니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인간의 가장 귀한 것은 부모와의 관계, 자녀가 되면 부모와의 관계. 불효자의 가정은 불효자가 태어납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입니다. 그런데 첫 계명인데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한다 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리고 또 성경 신명기서 5장 16절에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어머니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라고 얘기를 하지요. 왜 어린이 주간에 부모 얘기를 하느냐? 어린이들이 복을 받으려면 부모와의 관계가 잘 형성이 돼야 돼요. 지금 사탄의 역사는 부모와의 관계를 깨고 있습니다. 부모와의 자녀의 가치관이 너무 달라요. 지금. 그 제일 큰 은혜의 대상이 어디냐면 부모예요. 부모. 그럼 은혜를 모르게 되면은 그 가정에서는 굉장히 불행해집니다. 제가 미국에 친구 집에 한번 갔어요. 아주 영리한 진돗개 두 마리가 있습니다. 한 진돗개는 조금 나이가 든 것 같고, 한 진돗개는 아주 한 2, 3년 돼가지고 아주 활달해요. 그런데 나이가 든 그 개는 같은 양을 줘도 먹는 것이 좀 느리고, 아니 그 좀 젊은 개는 말이죠. 먹고 나서 그 오래된 그 개한테 와서 왕 그러면서 쫓아내고 자기가 먹어요. 제가 뭐라 야, 이거 관계가 어떻게 되냐고 물어봤더니 쟤는 새끼고 얘는 어미라는 거예요. 아니 그 사람 같으면은 좀 나는데 짐승이니까 먹는 거 문제가 생기면은 그냥 어머니도 물어버려요. 이게 짐승의 세계입니다. 돈 문제가 걸리고 자기 유익이 되면 부모님까지라도 왕 힘으로 눌려가지고 자기에게 유익을 취한다면 이게 짐승의 요소. 그래서 저 영리한 진돗개도 부모는 못 알아보는구나.
우리 자녀들은 부모님을 존경하고 공경해야 축복받는다는 걸 알고, 여러분 우리는 다 자녀였잖아요. 여러분 다 자녀였잖아요. 지금 부모님이잖아요. 또 여러분 부모님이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또 할머니 할아버지잖아요. 우리의 삶이 어땠는지를 한번 돌아보고 그대로 못 살았으면 회개하고, 또 자녀로 있는 사람은 부모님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 복받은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공경에 대한 부모 공경은 당연한 것이지만은 하나님은 부모 공경하는 사람에게 잘되고 장수하는 복을 주시겠다고 에베소서 6장 3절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부모에게 가장 공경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순종 잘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입니다. 이삭. 하나님이 백세에 준 아들 이삭이 있는데 아브라함에게 그러잖아요. 아브라함아, 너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 제물로 드려라. 여러분, 나이가 들어서 얻은 아들인데 너무너무 사랑스럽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드리라고. 아브라함이 믿음이 있어가지고 이제 이삭에게 나무찜을 지어가지고 모리아산으로 가는 겁니다.